안녕하세요. 안타깝고 또 가슴 아픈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또 아셔야 될 것 같고 또 저를 통해서 들으시는 게 좋겠죠. 또 기사로 읽을 때에 또 그 마음을 또 같이 공유할 수가 없고, 또 사람들을 통해서 들으면 또 와전될 수도 있고, 또는 사람들 통해서 듣기 전에 미리 또 알고 계시면 또 좋을 것 같아서 당연히 필요한 소식, 긴요한 소식이기 때문에 전해드립니다. 그것은 소망의 집에서 이제 뇌물을 요구받았다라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 김호중 가수에게 돈을 달라 이렇게 이제 이 요구한 것인데요. 또 어떤 기사에 의하면 이제 협박을 받았다 또 이렇게도 나오네요. 협박을 받았다. 그것은 이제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관계가 대등하면 이제 뇌물 요구가 될 텐데 좀 어렵고 힘든 처지에 있는 사람에게 그것을 빌미로 이야기할 때는 이제 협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신문 기사가 이제 쏟아져 나올 때 뇌물을 요구받았다, 또 협박을 요구받았다 이렇게 제목이 나오고 있고 그 내용은 거의 대동소이합니다. 자, 그 이유가 이제 뭐냐면요. 그 소망의 집은 여건이 이제 워낙 좋잖아요. 번호 대신에 이름을 불러주고, 그 다음에 또 식사도 공동 이 식당에서 같이 식사하고, 또 어쨌든 또 이렇게 이 예배도 드리고, 뭐 처우도 굉장히 이제 이 좋게 해주는 좀 인격적으로 하는 이런 소망의 집으로 알려져 있는데, 여기에 누구나 다 원하는 사람 갈 수 없거든요. 그 수용시설에 다 수용할 수도 없고, 수용자는 이제 선발됩니다. 그래서 이제 심사도 하고 선발도 하는 것인데, 그 소망의 집에 있는 교도관 중에 한 사람이 실제로는 자기가 선발한 게 아니고 선발할 수 있는 뭐 그런 이 조건이나 그런 신분도 전혀 아닌데, 김호중 가수에게 내가 선발에 관여해서 선발되게 해줬으니까 그 대가로 돈을 달라 3천만 원을 요구했다는 겁니다. 이 3천만 원 만약에 주면 그게 이제 뇌물죄가 되고, 또 그러면서 이제 돈을 달라고 3천만 원을 요구한 이것 자체가 또 하나의 이제 협박이 되지 않겠습니까? 자, 그래서 이제 이 김호중 가수는 그것이 이제 뇌물인 줄 알고 3천만 원을 주지 않았습니다. 자, 그런데 뭐냐면 이제 그런 것이 한 번에 그치지는 않았겠죠. 그래서 계속 이런 상황이 맞물리면 불이익을 당할 것 같기도 하고 또 힘든 일이 발생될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다른 교도관과 상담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3천만 원 달라고 요구를 받았다라는 것을 털어놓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됐고 기사로 나왔습니다.
자, 이런 것을 보면서 굉장히 이제 충격적이죠. 왜냐하면 그 수용자들이 있는 교정시설에서 그렇게 이 자기가 선발에 관여하지 않은 사람, 또 선발에 관여할 수도 없는 이런 사람이 근근히 그런 것을 이제 빌미로 미끼로 해서 3천만 원을 요구했다는 그것 자체가 굉장히 이제 충격이고요. 또 분노도 이렇게 이제 생기긴 해요. 분노도 발생하고, 저는 이제 사실은 이제 욕을 하지 않는 사람이고 분노를 이렇게 표출하지 않으려고 하는 이런 사람인데, 저도 속으로 이렇게 막 욕이 나오려고 하고 또 분노가 이렇게 쌓이는 이런 소식이 되겠습니다. 그것은 우선 이제 뇌물을 요구한 3천만 원을 요구한 그 사람이 어떻게 저럴 수 있나, 그런 사람이 있나, 이런 생각이 들고요. 또 하나는 그것을 다른 교도관에게 상담할 때 털어놓았는데 이게 기사로 나온 거는 누군가가 기자에게 먹잇감을 던져줬기 때문에 기자가 최초에 그걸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베껴쓰기로 쫙 나오고 있는 이런 건데요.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우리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보면 돈 3천만 원을 요구한, 뇌물을 요구한 이 사람도 문제인데 이 사람으로만 끝나면 딱 한 사람이다. 그런데 또 다른 사람은 그것을 듣고 그 사람이 그랬는지 또 보고해서 누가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을 외부로 알린 거예요. 이 외부로 알린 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누워서 침 뱉기죠. 왜냐하면 외부로 알리면 당연히 소망의 집이 아, 이렇구나, 야, 거기 잘한다고 하더니 결국은 이제 문제 많네, 이렇게 욕먹을 거 아니겠습니까? 지탄받을 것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누워서 침 뱉기가 되는데 그거를 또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것도 또한 참 어떻게 보면 좋게 보면 너무 안타깝고 가슴 아프고, 또 안 좋게 보면 그것 또한 충격이고 이제 이 분노가 나온다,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이런 것이 참 안타깝고 충격적인 것은요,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궁지에 빠진 사람에게 돈을 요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물에 빠진 사람 건져내주고 도와줘야 되는데 물에 빠진 사람한테 돈 달라고 요구한 거, 또는 물에 빠진 사람 건져놨는데 옆에 건져놓은 사람은 착한 사람이니까 이제 그 다음에 갔는데 옆에서 지켜보고 나서는 은근히 내가 물에 빠져서 건져줬으니까 나한테 돈 달라, 뭐 이런 거가 되니까 참 어렵고 힘든 사람에게 더 고통스럽게 만드는 이런 거.
나아가 유명세를 노리고 금품을 요구한 것인데요. 아마 그 3천만 원을 뇌물로 요구한 그 교도관은 당연히 받을 줄 알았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유명인이니까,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돈도 있을 것 같으니까 이제 타깃 삼아서 이제 노린 것이죠. 그래서 일확천금 마치 3천만 원 받을 줄로 한 거, 이런 것인데, 이런 유명세를 노리고 돈을 노리고 금품을 요구한 거 너무 어처구니가 없고 그냥 뭐 거의 이렇게 참 화가 나고 답답하고 또 우리나라 현실이 이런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. 나아가서 이것은 이제 이 소망의 집에 먹칠하고 똥칠하는 것입니다. 민간 교도소에서 가장 좋다고 하는 교도소에서 이런 일이 발생했는데, 뭐 신문에서는 뇌물 3천만 원 요구한 이 사람을 타깃으로 삼지만 실제로는 또 이것을 바깥으로 발설해서 기자에게 이 먹잇감을 던져준 이 사람도 같이, 그것도 문제인 거예요, 실제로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결국은 와, 소망의 집 먹칠하고 똥칠했다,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. 불과 얼마 전에, 며칠 전에 그 소망의 집과 관련된 이 세미나를 하고 또 거기에서 이제 이 조영남 씨가 공연도 하고 막 기사도 나고 그랬었거든요. 그건 뭐냐면 소망의 집을 홍보하고 알리고 얼마나 좋냐, 잘한다, 최고다, 이런 것을 하기 위해서 사람들 초청해서 세미나도 하고 조영남 가수가 공연도 하고 그랬는데, 그 뒤 이거 딱 터지니까 이게 뭐겠습니까? 이게 무슨, 그런 게 무슨 소용이 있나? 그래서 너무 안타까운 것인데, 이런 와중에 어쨌든 김호중 가수가 이렇게 이용당하려고 했던 거, 뭐 이런 측면에서는 이제 뭐 김호중 가수가 돈을 신문 기사에서 돈을 주지 않았다. 그래서 그것이 힘들 것 같고 고통스러울 것 같아서 다른 사람에게 털어놨다. 그 털어놔야 그것이 스톱 되니까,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? 자, 그래서 이제 이런 소식을 제가 전해드렸고요. 또 잘 정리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.